정부는 국민 주거 안정을 최우선 목표로 수요와 공급 양 측면을 균형 있게 고려해 부동산 시장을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갈 것입니다. 이러한 원칙 하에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첫째, 2030년까지 서울 수도권에 총 135만 호의 신규 주택을 착공하겠습니다. 과거와 같이 단순 인허가 기준이 아니라 실제 입주로 이어질 수 있는 착공 물량을 기준으로 관리해서 반드시 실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주택 공급 속도전을 벌이겠습니다. LH가 조성한 공공택지는 민간에 매각하지 않고 모두 LH가 직접 시행해서 공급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이겠습니다. 이해관계자가 다양해 속도를 내기 어려운 노후청사, 유휴부지, 학교용지 복합개발은 특별법을 제정해 추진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절차 간소화, 공공택지 토지보상 조기화 등을 통해서 사업기간도 대폭 단축하겠습니다. 셋째, 주택 수요도 더욱 촘촘히 관리하겠습니다. 규제지역 LTV를 50%에서 40%로 낮추는 등 대출 규제를 보완하고 동일 시도 내라도 투기 우려가 있는 지역은 국토부 장관이 직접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할 수 있도록 해서 투기 대응을 강화하겠습니다. 정부는 이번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차질 없이 이행하고 가계대출, 부동산 시장 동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필요시 언제든지 추가적인 안정화 대책을 강구하겠습니다.